자, 오늘 금리 인상 발표가 났습니다. 나고 나서 시장을 좀 지켜보다가 영상을 바로 제작을 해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금리 인상 발표 직전까지 곰 세력들과 이 황소 세력들 관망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아니면은 각자의 포지션을 잡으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결과는 예상했던 대로 0.75% 발표. 이 정도면은 이미 시장에 반영이 된 것이 아니겠느냐. 그러면은 펌핑 갈 것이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측을 했었는데요. 자, 결과는 어땠을까요? 일단 오늘 아침부터 어제 저녁부터 해가지고 계속해서 달러가 엄청난 강세를 보여주면서 2002년 이래로 최고치를 다시 한번 돌파를 했었습니다. 그랬었다가 약간 수그러드는 듯 했었는데 반대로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괜찮게 가다가 발표 직후에 훅 떨궜다가 다시 올렸다가 다시 떨어지고 있는 아주 그냥 난장판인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도 마찬가지겠죠. 보시면은 19,100달러에서 지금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차트를 보시면은 비트코인 가격을 여기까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다시 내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런 거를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 장투자들은 느긋하게 기다리면 되겠지만은 단타를 치거나 선물 거래하는 사람들은 정말 혼이 빠져나갈 것 같습니다. 제롬 파월은 이어서 이야기하기를 대차대조표 축소는 계획대로 진행하게 될 것이며 기존의 금리 인상 기조를 유지할 것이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조치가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인다면 통화정책 기조를 변경할 수 있다. 지금은 유지를 하겠지만은 나중에 살살살 금리를 다시 내릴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으로서는 2024년 정도부터 금리 인하가 진행되지 않겠느냐 이런 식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데요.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내년에 2024년이 아니라 내년부터 금리 인하가 진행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은 계속되는 위기. 자, 근데 이 시장이 얼마나 조작됐는가를 알 수 있는가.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서 금리 상승 발표가 나왔는데 금이랑 은 가격이 올랐습니다. 저는 이것이 굉장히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금이랑 은 같은 경우도 공공연하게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죠. JP모건이라든지 코맥스에서 어거지로 가격을 누르고 있다. 언제까지 누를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절대로 간과할 수 없는 지정학적인 위기가 있죠. 러시아의 푸틴이 군 동원령을 전격적으로다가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위협받으면은 모든 수단, 여기는 핵도 포함이 되는데요. 핵까지 사용하겠다라는 의지를 확고하게 밝혔다라고 합니다. 그와 동시에 서방 국가들이 선을 넘어도 한참 넘었다. 그러면서 2차 대전 이후 첫 군 동원령까지 발효를 한 상황입니다. 자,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제는 누구 탓이냐를 따지기 전에 하루빨리 전쟁이 끝나기를 바라야 될 것 같습니다. 전쟁이 계속되면 계속될수록 경제는 더 안 좋아지게 될 것이고 안타깝게도 일반 시민들만 고통을 받게 되겠죠.
자, 한편 이런 상황 속에서 러시아 비트코인을 챙기는 것을 잊지 않았다라고 하는데요. 러시아 국무부는 이 전기라든지 에너지가 풍부한 지역에서 비트코인 채굴을 합법화하는데 동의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국회 재정위원장은 이야기하기를 야, 그거 뭐 돈 벌고 싶은 사람들은 벌게 냅둬. 그게 뭐 대수냐? 채굴 하고 싶으면 하라고 해. 라고 하면서 화끈하게 이야기를 해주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 중동으로 넘어가가지고 두바이의 귀족들의 자산을 관리하는 회사인 시드그룹이 코인코너와 손잡고 아랍에미레이트와 더 넓은 중동에서 비트코인 거래를 가능하게 할 것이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펀더멘탈적인 부분은 계속해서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는 비트코인, 가격이 힘을 쓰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안타까운데요. 다음으로는 프랑스로 넘어갑니다. 프랑스에서 세 번째로 큰 은행인 소시에트 제네렐이 자산관리사들을 위한 암호화폐 펀드 서비스를 출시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전 세계 여기저기에서 계속해서 암호화폐로 우르르르 몰려가는 진풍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다음 불장이 정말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비트코인 동향 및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한때는 잘 나갔었다가 지금은 찬밥 취급을 받고 있는 플랜B. 그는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내가 비트코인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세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 첫 번째로는 내가 비트코인 백수를 읽고 난 2년 뒤인 2015년에서 16년도 당시 비트코인 매수가는 400달러, 두 번째로는 2018년도에서 19장 약세장이었는데 당시는 내가 4,000달러대 매집을 했었고, 세 번째는 바로 지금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아무리 플랜B를 욕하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할지라도 400달러대 매수를 한 이 플랜B 매수 타이밍 하나는 죽여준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그의 매수 타이밍 400달러와 4,000달러, 그리고 이번이 세 번째라고 하는데 부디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바닥에 가까워가지고 매수 적기기를 바라봅니다. 자, 다음으로 유명 트레이더 제이슨 피지노 같은 경우는 자, 비트코인이 만약에 18,600달러를 내준다? 그러면은 쌍바닥 패턴이 실패하게 되면서 훨씬 더 낮은 저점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발생한다. 그리고 13,000에서 6,000달러 사이에서 바닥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자, 지금 이 양반 말고도 데이터닷이라든지 유명 분석가들 계속해서 비트코인 12,000달러, 14,000달러 구간이 바닥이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비트코인의 지속적인 하락을 예측하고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상황이 굉장히 안 좋죠. 미국 증시도 흔들리고 있는 상황 속에서 달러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다. 달러가 일단 자빠져야 숨을 돌릴 수가 있겠는데 자빠지지 않고 있는 달러, 변동성이 극심한 상황 속에서 어떤 분석이 맞느냐? 일단은 앞에서 봤었던 18,600달러 선을 지키는지를 봐줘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는 알파 BTC라는 분석가 FOMC 미팅 전에 이런 식으로 가게 되지 않겠느냐라고 예측을 했었는데 지금 그대로 가고 있다라고 하면서 의기양양해하며 비트코인의 추가적인 하락을 예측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과연 정말로 비트코인은 결국 13,000달러, 2,000달러, 10,000달러까지 하락하게 될 것인가? 이어서 로만 분석가는 이야기하기를 0.75% 금리 인상은 경제와 시장이 굉장히 좋지 않은 징조인데 왜 일시적으로나마 펌핑이 나오는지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일시적으로 펌핑 나오는 거 굉장히 건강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며 여전히 본인은 이 시장의 하락세가 더욱더 가팔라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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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추가적인 하락을 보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알스윗 배치라는 분석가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모든 사람들이 불장 때 비트코인 10만 달러 가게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지. 그래서 갔냐? 반면에 지금은 어때? 모든 사람들이 비트코인이 12,000에서 16,000달러까지 떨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지. 그렇게 될 것 같아? 라고 하면서 거기까지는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긍정적인 예측을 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제가 얼마 전에 이 경기 매크로 전문가라고 불리우는 사람 중에 한 명인 제럴드 살란테의 인터뷰를 잠깐 들었었는데요. 그는 이야기하기를 이 미국 정부라든지 최고 권력층들은 미국 증시를 그렇게까지 크게 떨어뜨릴 마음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와 동시에 금과 은 가격을 누르는데 계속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왜냐하면은 미국 증시가 크게 떨어지면서 금과 은 가격이 올라버린다. 그러면 기존의 개, 돼지들이 깨어나면서 아, 정말로 지금 상황이 좋지 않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즉 이런 식으로 개, 돼지들이 깨달아버리면은 다스리기가 쉽지가 않고 사회적으로 불안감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미국 증시를 크게 떨어뜨리지 않는데 주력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예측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지금 보시면은 딱 상황이 안 좋으니까 숏에 베팅하는 사람들 숫자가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죠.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숏으로 해지하는 것이 지금 상황에서 맞는 것인가? 아니면은 반등이 나올 것인가? 아니면은 계속해서 떨어진다 할지라도 나는 줍줍을 할 것인가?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잘 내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라고 말씀을 못 드리는 점 양해를 부탁을 드리고요. 다음으로 해서 기타 소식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뉴욕의 남부 지방법원에서 또 테더를 물고 늘어졌습니다. 자산지원 평가 기록을 제출하라 명령을 했는데 테더 측에서는 그까짓 거 뭐 하지 뭐 특별한 거 아니야. 이미 한다라고 말했어. 우리는 원고의 근거 없는 소송이 조속히 마무리되기를 기대한다. 그만 좀 건드려 자식들아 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자신만만한 걸 봐서는 그렇게까지 크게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더리움 차트인데요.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이더리움이 조만간에 1000달러 아래로 내려가게 될 것이다라는 예측이 많이 있습니다. 내려갔다가 2000달러까지 반등할 수 있다라는데 과연 사람들에게 겁을 주고 나서 거의 큰 쌍바닥 찍으면서 이더리움 다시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머지 후에 완전히 그냥 뭉개져 버리고 있는 이더리움 안타깝습니다. 비탈릭 뭐합니까? 어디서 뭐하고 있어요? 이더리움 좀 살려줘. 다음으로는 바이낸스에서 루나 거래를 할 때 이런 경고창이 뜬다라고 하죠. 해당 코인의 창시자가 지금 한국 정부로부터 지명수배가 내려진 상황이다. 조심해서 투자를 해라. 아주 그냥 적나라하게 도건 대표를 까고 있는 바이낸스. 이 CZ가 도건 대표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전에 UST stable coin 날아가면서 루나 떡락하고 있을 때 바이낸스 CZ가 직접 이 테라 재단에 연락을 해가지고 이제 대응책을 알려줬다라고 하죠. 근데 고집 부리면서 전부 다 무시해가지고 결국은 난장판이 났다라고 해가지고 감정이 좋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좀 모르면은 남의 말이라도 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이죠. 자, 과연 이 국제적으로다가 범죄자가 되어버린 도건 대표, 인터폴에서 수배까지 내려진 상황인데 어디까지 도망갈 수 있을 것인가? 지금은 어디에 있는 것인가? 혹시 러시아로 도망가는 것은 아닌가? 시장이 심란한 가운데 이런저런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결과 때문에 실망하신 분들이 계실까봐 저도 마음이 많이 안타까운데요. 그나마 위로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드릴 수 있는 말씀이 있다라면은 저도 저번에 하락장을 겪어봤는데 언젠가는 지나갑니다. 지나가면서 다시 불장이 돌아오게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엇보다 건강 잘 추스리면서 투자 전략 유지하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비트코인 반등 가지야라는 의미에서 오늘도 광조 때 광고, 댓글, 좋아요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